자, 408번 볼게요. 자, 지금 정의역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2, 4, 8이고 세 함수 모두 다 어디서 어디로?
X에서 X.
X에서 X로. 그러니까 이 X가 정의역이자 공역도 된다, 그런 얘기죠. 자, 그런데 F는 무슨 함수래?
1대1 대.
1대1이니까 딱히 얘네 함수값은 바로 알아채기가 좀 힘들죠. 하지만 우리가 항등함수랑 상수함수는 금방 눈치챌 수가 있지.
네.
특히 항등함수는 뭐야? 자기 자신하고만 대응하지.
2,
네.
그러니까 여기 G4로 나온 요거의 함수값이 얼마라는 것을.
4, 4,
4.
아, 그럼 얘네 모두 다 함수값이 4가 되는구나 라는 걸 알겠지.
네.
그럼 여기서 더불어 우리가 기쁜 게 뭐야? 이 상수함수, 그지?
네.
이 상수함수의 함수값이 항상 얼마라는 거?
4,
4라는 거 알았으니까, 자, 그럼 h가 상수함수니까 요 h4도 얼마다?
4.
4, 4,
4가 되고, 그 다음 g8은 무슨 함수니까?
방금.
3, 8,
항등함수니까 얼마?
8.
8이라는 것까지는 쉽게 우리가 찾아낼 수가 있죠.
네.
자, 이제 뭘 찾는 거냐면, 자, 봅시다. 지금 보니까 x에서 x로의 함수인 이 f가 무슨 함수? 1대1 대응인 함수라고 그랬지.
네.
그럼 여기 있는 원소들을 하나씩 써봅시다. 그냥 2, 4, 8, 2, 4, 8인데 그 중에 우리 방금 전에 뭘 구했어?
4, 8. 8.
8이 누구랑?
8이 4,
4.
4랑 대응하는구나. 그러니까 여기가 뭐라는 거 알았어요?
4, 네.
4, F2라는 거 알았지? 그럼 이 관계라는 게 뭐냐? 4의 함수값, 4에 대한 함수값이 2에 대한 함수값의 몇 배?
4배.
4배가 된대. 그럼 딱 나오네. 이 4배네 여기가, 그지?
네.
그럼 얘가 누구의 함수값인 거야?
F4,
F4.
F4의 함수값이겠죠. 그러니까 4의 함수값이겠지, 그지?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는 이렇게 되겠지.
네.
네.
그럼 F2는 여기가 2가 되고, 그 다음에 F4는 8이 되니까 관계식 딱 만족하는 거지?
네.
따라서 F2가 얼마?
2.
2,
그래서 얘는 다 더하니까 얼마?
4.
14.
14가 된다.